경남 하동에 있는 문암송입니다. 이 천연기념물 491호라 그러네요. 한 수령은 한 600년 정도 됐답니다. 큰 바위 위에 자라났네요. 와, 바위 위를 완전히 탁 들어 앉았습니다. 대단히 수령이 참 웅장하게 생겼습니다. 영험하게 생겼네요. 이야, 바위 사이에 뿌리를 빼줘 가지고 단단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와, 각종 드라마 촬영을 여기서 많이 했나 봅니다. 주변의 바위도 굉장히 분위기가 아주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큰 바위 위에 주변에는 이제 차밭이 많이 있고 과수원도 많이 있고, 이 바위 위에 나무가 이 바위 위에 뿌리를 내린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나무는 자기가 뿌리를 내린 자리를 탓하지 않고 어떤 역경이 있어도 다 헤쳐나가는 그런 모습이 참 배워야 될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됩니다. 바위에 이끼가 있어 가지고 아주 역사가 있어 보입니다. 어우, 멋있는 문암송 무럭무럭 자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문암송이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주변의 바위입니다. 아주 이렇게 이끼가 끼어 가지고 아주 습도도 적당하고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문암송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와, 멋집니다. 쫙 펼쳐진 자태가 웅장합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과수원이 많이 펼쳐져 있는데요. 주로 과수원에도 바위가 많습니다. 앞으로는 쫙 들이 평야가 펼쳐져 있네요. 아, 아주 풍광이. 또 운암정이라는 또 정자가 하나 있고요.
들이 아주 비가 오면서 아주 신록이 파릇파릇 돋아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문암송입니다. 가지가 엄청나게 많이 뻗어 있습니다. 이 세력이, 뿌리의 세력이 아주 튼튼한가 봅니다. 가지도 아주 힘차게 뻗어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막걸리를 많이 주는지 아주 항상 제도 지내고 아주 관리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옆에 느티나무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수령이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주 분위기가. 문암송 옆에 있는 과수원에 왔더니 이렇게 머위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머위가 아주 요새 약성식물이라 가지고 아주 건강에도 좋다고 그럽니다. 아주 싱싱하게 오늘이 비가 오는 날이라서 아주 식물들이 아주 파릇파릇 잘 돋아났습니다. 여기도 머위가 큽니다. 이게 머위입니다. 오우, 신록 정말 대단합니다. 신록 지금 이 4월 올해는 좀 이런 감이 있는데도 참 이 나무들이 굉장히 빨리 싹이 트고 싱싱합니다. 보통 같으면 그냥 5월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는데 오늘 계절이 한 보름은 빠른 것 같습니다.